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후루룩 소리 없는 면 리뷰는 뭔가 빠진 듯하죠. 칼국수도 먹고 싶고 수제비도 먹고 싶고 둘 다 먹으려면 칼제비를 먹으면 되는구나 라는 걸 얼마 전에 알았네요. <laughs> 이번에 소개할 곳은 분식집 스타일의 가성비 있는 칼국수 식당, 남양주 호평동에 있는 진 사골 칼국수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얼큰 칼제비를 시켰습니다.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여기는 일단 가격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사골 칼국수가 삼천구백 원, 얼큰 칼제비는 오천구백 원. 대부분의 메뉴들이 금액이 저렴하고 단골 고객들도 많은 것 같았습니다. 물론 저는 점심 먹었습니다. 일단 국물이 정말 좋았었습니다. 동네 골목에 이런 가성비 있는 맛집이 하나 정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정말 좋은 가격에 후다닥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남양주 호평동에 가실 일 있으시면 가성비 맛집으로 이 진사골칼국수 강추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카시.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